예, 말씀 같이 보시죠. 제목은 누가 왕이냐, 누가 진짜 왕이냐, 그런 내용입니다. 네. 자, 일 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일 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죠? 예. 아, 빌라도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빌라도 앞에서 여러 가지로 고발을 합니다. 가이사 시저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고 고발했고, 스스로 왕이다라고 고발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죄죠? 왜 이게 스스로 왕이다, 자칭 왕이다, 예? 이게 왜, 왜 죄입니까? 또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는데, 예, 그거를 자기 마음대로, 예, 뜯어고쳐서 고발을 했고요. 또 어, 예수님이 한 번도 스스로 왕이라고 하신 적이 없으시죠. 예. 예, 왕으로 그냥 메시아로 사셨습니다. 왕이 다니면서 내가 왕이다 그런 말 안 하죠. <laughs> 그게 무슨 왕이죠? 그냥 왕이니까 내가 그냥 왕으로 행동하고 살죠. 예, 그런 사람들이 아는 거죠. 음. 음. 그런데도 예수님이 스스로 왕이라고 했다고 고발합니다. 자, 이것이 왜 죄가 됩니까? 예. 잘 아시는 것처럼 당시는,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을, 예, 예, 그 로마가 지배하고 있으니까, 예, 예, 왕이다 하면은 그 말을 로마 편에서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냐면 황제한테 반역자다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고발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네끼리 모였을 때는, 제사장하고 모였을 때는 뭐라고 고백, 고발했습니까? 이 사람은 신성모독이다 라고 고발을 했죠. 예. 그래서 사형에 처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 유대인들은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자기네가 사형을 집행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로마 법정에 빌라도한테 들어가서 사형시켜 달라고 했는데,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면 이게 사형이 안 되는 거죠, 로마 법에 의해서는. 그래서 이제, 예, 스스로 왕이라 했다. 즉 황제 반역자라고 했다라고 고발한 거죠. 예. 근데 로마 황제 반역자라고 했다는 것은 이 제사장들, 유대인들 편에서 보면은 독립운동가잖아요. 애국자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모순입니다. 안, 안 맞습니다. 근데 무조건 죽이려고, 근데 무조건 죽이려고 작정하고 맞고 안 맞고 막 이제 몰아붙이는 거죠. 자, 그런데 삼 절 한번 보실까요? 이 사람들이 고발한 내용 중에서 한마디가 빌라도의 귀에 쏙 들어왔습니다. 뭐가 들어왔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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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발 내용 중에 스스로 왕이다 했다라는 말이 귀에 쏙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물어보죠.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네 말이 옳도다. 예, 니, 네가 바로 말했다. 예수님 왕이신 것을 인정하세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는데 한번 <laughs> 상상을, 생각을 해보세요. 예. 자, 여러분 보시기에 누가 왕입니까? 누가? 누가 왕입니까?
예. 자, 로마 총독 빌라도가 왕이지요. 여기서는. 이 유대 안에서는 자기 맘대로 하는 거죠. 예, 왕이죠. 예. 물론 또 그 뒤에는 그를 그 유대 지방의 총독으로 임명한 전체 황제가 시저가 있습니다. 그가 예, 그러면 그 로마 황제가 진짜 왕입니까? 예. 자, 이, 이 법정에서는 빌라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빌라도가 얘기한 것처럼 풀어줄 수도 있고 사형의 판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빌라도가 왕이죠. 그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말하지 않았냐? 내가 너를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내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자, 빌라도가 보기에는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빌라도가 보기에는 유대인들에게 잡혀와서 자기 앞에 아무런 힘도 없이 무력하게 서 계신 그 청년 예수님이, 생각해보세요. 그 청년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생각이 되십니까? 예. 이게 왕이에요? <laughs> 예, 예, 예. 또 그런, 그런 정말 저항도 한번 못하시고 아무 힘도 없고 그냥 그렇게 세워져 있는 그, 그 예수님을 왕이라고, 예? 이 고발하는 이 유대인들도 참 얼마나 한심하게 <laughs> 보였겠어요. 물론 이제 구체적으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다, 빌라도가 어떻게 생각 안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왕이라고? 예. 스스로 또 왕이라고? 이 사람이 왕이라고 지금 고발하는 거야? 예. 다들 이 제정신인가? <laughs> 예. 예. 내가 왕인데, 내가. 내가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데, 예? 이 사람이 왕이라니. 예. 자, 사 절 보시죠. 빌라도는 제사장들에게, 무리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어요? 아무 죄가 없다, 이 사람. 예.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죄가 없다. 예. 그래서 죄가 없다. 자, 빌라도가 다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판단해보고 죄가 없다 판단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죄 석방했습니까? 오 절 보시죠. 무리들이 더 강하게 고발합니다. 이 무리들이 절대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갈릴리로부터 유대까지 온 나라를 다 선동하고 다니고 있다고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빌라도는 아, 갈릴리부터 그랬다고? 아, 그럼 내 관할, 관할이 아니네. 헤롯 관할이네. 그래서 헤롯, 헤롯, 헤롯에게 예수님 보냈습니다. 헤롯은 또 예수님 희롱하다가 다시 빌라도에게 보냈죠. 자, 이, 이, 이 내용들을, 이, 이 사건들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죠. 자, 누가 진짜 왕입니까?
음. 빌라도가 왕입니까? 그런 로마 총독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유대 땅 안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진짜 말한 대로 예수님 살릴 수도 있고 사형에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놀라운 것은 뭐냐면 분명히 이 사람이 다 고난을 다 가지고 있는 왕인 것처럼 보이는데 자기가 판단해서 무죄라고 판단이 됐는데 그 판단내 그대로 행동을 못합니다. 예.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잔머리 굴리다가 <laughs> 회피하다가 무리들의 그 요구에, 무리가, 이 무리들이 자기보다 더 높아요? 무리들의 요구에 사형 판결을 내렸, 내렸습니다. 이게 왕입니까? 예. 예. 아니면 이 빌라도에게 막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는 이 무리들이 권세자들입니까? 예. 현대사회에서는 예, 이, 이 민주주의, 민, 민, 백성들이 주권자라고 하죠. 뭐 여론을 무서워하죠. 예. 그럼 그 여론이, 이 백성들이 왕입니까? 주권자입니까? 예. 예. 이 무리들도요, 제사장들이 선동을 했습니다. 뒤에서. 선동을 해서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이게 했어요. 그러면 그 제사장들이 왕인가요? 예. 여기 또 다른 왕. 자, 눈에 보이는 왕이요, 빌라도가 있고요. 또 보이는 왕이 한 사람 더 있는데, 갈릴리 지방의 왕, 헤롯이 왕입니다. 헤롯. 그럼 헤롯이 왕입니까? 헤롯은요, 공의를 행하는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자기한테 오니까 뭔가 또 자기 앞에서 뭔가 기적인가 한번 마술사처럼 한번 보여줄까? 희롱하다가 보내버렸습니다. 예. 그리고요, 더, 더 놀라운 거, 더 무서운 것은 뭐냐면, 무서운 것, 어쨌든. 자, 눈에 보이는 왕 빌라도, 또 헤롯, 아니면 무리, 아니면 또 뭐 제사장, 이런 사람들, 이런 왕들만 눈에 보이면, 즉 세상의 왕들만 눈에 보이면 나도 똑같이 이 세상에 있어서 불의와 죄가 가득 찬 이 세상, 고통과 한숨과 탄식 같이 거기에 휩쓸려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 왕들이 진짜 왕이 아닙니다. 진짜 왕이 계십니다. 진짜 왕을 볼 수 있어야, 진짜 왕을 봐야 내가 천국 백성으로 천국의 여권을 가지고 심지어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왕이 누구십니까? 예. 네, 그렇죠. 답은 다 알고 계시네요. 예수님, 예수님이 왕이시라고요? 예. 아니, 아무 죄도 없는데 누명을 쓰고 억지로, 억지로 막 끌려서, 억울하게 끌려서 지금 빌라도 법정에 힘없이 서 계신 이분이 왕, 왕입니까?
아멘. <laughs> 이게 말이 돼요? 아, 왕이 왜 이러고 있어요? 왕이. 진짜 왕이라며. 예. 예? 예. 이 모습은 절대 왕의 모습이 아니죠. 예. 진짜 왕이시라면 이러고 계시면 안 되죠. 빌라도 이 나쁜 놈들, 저, 저 제사장 나쁜 놈들, 왕이시라고 오셔서 그냥 한 방에 정의를 행하시고 심판할 때 심판하시고 딱 정리하셔야죠. 그래서 의를 딱 세워주셔야 진짜 왕이지 않습니까? 예. 이게 무슨 왕이 이러십니까? 예. 맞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왕이십니다.
아멘.
예. 왜? 진짜 왕은요, 보이지 않으십니다. 다시요, 그림을 그려보세요. 빌라도 법정에 예수님 서 계시고, 빌라도가 뭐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다, 헤롯이 뭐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다, 죽여라 무리들이 외치고 그 뒤를 제사장 선동하고, 헤롯 왕, 빌라도 왕, 예, 예. 진짜 왕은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왕은 알아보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이렇게 힘도 없이 잡혀서 서 있는 저분이 진짜 왕이라고? 무슨 왕이 이래? 예, 예. 그래서 진짜 왕은 실제로 모든 권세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다 당신 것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왕이다, 그 권세, 권세를 내가 휘두르지 않습니다. 왕이 아니니까 막 내 거다라고 막 하는 거죠. 진짜 왕은 어떻게 하세요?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왕은요, 어떻게 해요? 섬기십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섬기시되 자신을 완전히 희생하십니다. 그 고귀한 생명을, 당신의 백성들을, 이 썩을 죄인들이 뭐가 이쁘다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주십니다. 진짜 왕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왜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진짜 왕은 섬김을 받지 않으시고 섬기십니다. 섬기시되 어느 정도까지? 고난을 받을 때까지. 아니요, 마지막 생명의 불꽃이 다 소멸될 때까지 섬기십니다. 그래서 이 왕이, 이 진짜 왕이, 이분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이 진짜 왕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천국.
예. 섬김으로 다스리, 사랑으로 다스리. 아까도 찬양하는데요. 예. 아, 찬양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예. 여러분 그런 예, 예. 아픈 새끼손가락, 예? 예. 자식 중에 정말 몸, <laughs> 마음에 안 들고 못난 자식, 예? 아이고 저거 그냥 꼴도 보기 싫다. 예. 그래서 그놈한테 떡 하나 더 주고 <laughs> 더 챙기고, 예. 아픈 손가락, 예. 아우 저거 그냥 갖다 버려라. 아니요. 순종하고 말 잘 듣는 자식도 사랑스럽지만 그 자식이 진짜 사랑스러운 거죠. 예. 음. 그 사랑이 막 밀려오는데, 그렇죠. 예. 음. 그래서요. 그래서 이분이, 이 왕이 섬기는 나라가 천국, 천국입니다. 음. 그래서 겉에 뭐 드러나서 내가 죽일 수 있고 살릴 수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그 사이비 왕들이 왕이 아니고 아무런 힘도 없이 무력하게 서 계셔서 그 생명을 하나도 아낌없이 다 내어주시는 그분이 진짜 나의 왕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그분의 통치 아래 들어가는 것이 진짜 천국입니다.
아멘.
음. 자, 예수님께서요 권세가 없으셔서 억울하게 생명을 내어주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죠? 빌라도가 말합니다. 내가 당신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알지 못하느냐? 빌라도가 진짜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 있는 권세가 있어서 정말 자기가 판단할 때 죄가 없으니까 석방시켰습니까? 그렇게 못했습니다. 예, 못했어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그 권세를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늘, 하늘이 누구라고? 하나님. 하나님이 주지 않으시면 내 것이 아니다. 예. 예수님은 실제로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십니다. 겉으로 보기에 억울하게 잡혀 그 법정에 서 계신 것 같지만 아니요. 억울하게 붙잡혀 서 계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생명을 예수님 손에서 아무도 빼앗을 자가 없는데 스스로 내어주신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laughs> 십팔 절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가 이 권세를 가지신 이분이 진짜 진짜 왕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으로, 것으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왕을 알아보셔야 내가 그분의 나라 천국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음.
네. 눈에 보이는 모든 것, 빌라도, 헤롯, 심지어 시저 황제, 선동하는 무리들 전부 가짜 가짜. 속지 마세요. 예. 진짜 왕이신 예수님, 무력하게 서 계신 그 예수님, 그분을 알아봐야 됩니다. 예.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예. 진짜 왕은요, 섬기고 계십니다. <laughs> 딱 범죄하고 막 보좌에서 딱 하고 계시면 왕인 줄 알고, No. 그래서 뭐라고 써요? 예, 이사야서에 흠만할 만한 것도 없다. 예. 우리는 예수님 멋있게 그리는데 실제로는 알아보기 힘들, 그냥 볼품없는 그런 모습을 하고 계셨다고요. 예. 예. 근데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예. 가짜 왕들만 보면 나도 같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한국 정치를 봐도 소망이 없고, 미국 대선한다고 미국 정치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김정은이를 보면 막 그냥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이럴 수 있죠. 예, 예. 절망입니다. 세상 왕들을 보면 내가 아무리 천국 여권을 가지고 있어도 천국을 살지 못하고 이 고통스러운 세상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누가 진짜 왕입니까? 미국 대통령입니까? 북한의 김정은입니까? 한국 대통령입니까? 야당 대표입니까? 아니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시는 진짜 왕, 한 분, 진짜 왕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진짜 왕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진짜 참된 왕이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고 주관자이시고 그분이 다 결정하고 그분이 다 시행하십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이 진짜 왕을 보면 심지어는 이 세상에서도 이, 이 혼란스러운 이 세상에서도 나는 천국을 살 수 있습니다. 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 어떤 해도 해가 아닙니다. 예. 환희와 기쁨의 노래를 부르면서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닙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지옥의 밑바닥에 떨어져도 그곳에도 주님이 계시니. 이 사람은요, 지옥에 갖다 놔도 천국을 살 사람이에요. 예, 예, 예. 만약에 요셉이 자기를 죽이려 했던 형들만, 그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했다, 이들이 주권자다, 이들이 진짜 왕이다라고 생각만 했었더라면 그는 그 형들을 원망하고 자기 인생을 저주하고 고통 속에 살다가 아마 감옥에서 이름도 없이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너머 진짜 주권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 뭐라고 했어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어떻게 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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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 위해 진짜 주권자 계셔. <laughs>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꿔서, 이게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당신들은 악을 계획하지만 하나님은 선을 계획하셔서 그것을 선으로 계획하셔서 오늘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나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주권자 말고 진짜 왕을 보시는 진짜 왕, 진짜 주권자, <laughs> 진짜 통치자, 그분을 보면 천국입니다. <laughs> 근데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예. 그 어떻게 봐요? 말씀을 통해서 보는 거죠. 예. 그 형들 넘어, 가짜 왕들 넘어 진짜 주권자 한 분 하나님을 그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어떤 분이 그 그들이 자기 마음대로 악을 행했어요. 그런데 너 웃기지 마. 그것조차도 하나님 손 안에서 다 이루어졌고 하나님께서 그것도 주물르시고 사용하셔서 어떻게 해요? 선으로 바꾸셨어요. 그래서 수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진짜 주권자를 요셉은 봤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가짜 왕들만 바라보고 그들과 함께 씨름하고 또 험하고 죄악된 세상에 함께 이 시궁창에, 죄 시궁창에 뒹굴지 마십시오.
아멘.
나는 누굽니까? 나는 천국 여권을, 천국 패스포트를 가진 천국의 백성입니다. 예.
아멘.
눈에 보이는 사장님이 진짜 왕입니까? 월급 가지고 자꾸 장난치고. 집주인이 진짜 왕입니까? 날뛰는 물가가 진짜 왕입니까? 돈이, 자본주의의 돈이, 돈이 진짜 왕입니까? 예. 진짜 왕은 누구라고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형제의 말 한마디가 날 아프게 합니까? 저, 저, 저 인간 저것이 나를 아주 무시하네? 예. 진짜 왕이 누굽니까? <laughs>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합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왕이 누구십니까? 진짜 왕이. 내 눈앞에 아합 왕이 위협하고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날뜁니까? No! 진짜 왕이 아니에요. 진짜 왕이 누구시라고요? 진짜 왕은 이 모든 악인들까지, 악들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진짜 왕은 보이지 않으세요. 아, 좀 겉에 나서 이렇게 좀 뻥뻥 하시면 아이고 알아볼 텐데 섬기고 계세요. 아, 어디 한번, 예, 알아보기 힘듭니다. 예. 법정에서 총독의 모습이 아니라 죄수의 모습을 하시고 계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말 수백 번이라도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발 세상 왕들만 바라보지 마세요. 세상 왕들만 바라보면 내가 천국 여권을 가지고 있어도 한많은 이 세상, <laughs> 고통과 한숨뿐인 이 세상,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 안 보이지만 그 법정에 예수님을 누가 왕으로 보겠어요? 진짜 왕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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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섬기시는 진짜 왕, 생명을 주신 그 진짜 왕, 그분을 알아보면 비로소 나도 천국 여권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그분의 통치 아래, 그분의 나라에 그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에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 제가 장담해서 얘기합니다. 예배 끝나고 딱 나가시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우리 눈에 앞에 온갖 가짜 왕들이 날리는 겁니다. <laughs> 그럼 은혜 받다고 좋아했는데 또 그냥 그냥 같이 <laughs> 예, 예. 한 주 동안 내 앞에서 뭐 돈 문제 뭐 뭐 별별 이 사이비 왕들이 나를 지배하려고 저, 설칠 겁니다. 예, 예. 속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의 주권자 진짜 왕은 보이지 않으신 한 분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다 주관하십니다.
아멘.
그분이 진짜 왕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제발 가짜 왕에 예? 이 사람이 왜 나를 이렇게 뭐 욕하나 멸시하나 제발 가짜 왕에 같이 춤추지 마시고 <laughs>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진짜 왕 그분을 보시고 그래서 밖에서는 막 온갖 세상에 날뛰고 해도 나는 천국 여권 가지고 한 주 동안 천국을 사시다가 예?
아멘. 아멘.
우리 다음 주에 모였을 때는 또 내가 경험한 천국을 신나게 <laughs> 서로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